전략. 영적인 용어로 이게 wisdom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군사 용어로는 이걸 전략이라 같은 말입니다. 이 전략이 있으면 전쟁에 이기고, 이 전략을 짜는 사람을 장수 사령관이라 그래요. 기드온 같은 사람, 모세 같은 사람. 그래 위인덕 목사님을 설교를 들어보니까 야, 이게 전략가잖아요. 전략가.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런 딸이 나오죠. 이름이 기쁨이, 사랑이, 소망이. 순서가 맞나? 기쁨, 소망, 사랑. 딸 이름이 셋이 줄줄이. 예수 믿으면 그 기쁨이 하나님이 주는 거예요. 하늘의 소망 때문에 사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설교처럼 먹고 자 이게 아니고, 사도 바울은 우리가 좋아하는 그 돈, 명예, 권력, 이 세상의 거 다 똥오줌처럼 여겼대요. 배설물처럼. 우린 배설물 먹겠다고 주여 배설물을 주시옵소서. 별거 없어요. 천억이 있어도 한 영혼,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데. 따라합시다. 내가 보배다. 내가 최고 부자다. 난 예수 거듭나고 나니까 내가 세상에서 부러운 게 없어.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셔서 핏값으로 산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세상 게 뭐가 부러워? 내가 최고 부자 아니에요. 박사가 부러워요? 대통령이 불쌍하잖아요. 대통령 다 불쌍하잖아요. 예? 노무현도 그렇고 불쌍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오직 기도밖에 없다. 그래도 감옥에 가서 성경 보고 그랬다니까 감사하더라고요. 예? 이제 파면되셨으니까 파평윤씨라 내가 마음이 많이 가. 아이고, 이제 주님 바라보고 선교사라 됐으면 좋겠다. 꿈에 우리 집에 찾아와서 김치찌개 좀 끓여달래. 아, 내가 예감이 기도는 하는데 뭐가 안 될 것 같다. <laughs> 인간적으로는 그냥 탄핵 기각됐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또 이렇게 됐으니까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이 세상에서의 명예 이기고 지기고 아니라 하나님 나라, 정말 죄인임을 깨닫고 이재명 씨도 그렇고 다 회개해야 돼. 정치인들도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게 중요하지 어느 당이 이기는 게 중요한 거야. 그건 당략이고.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선교 전략. 자, 1번 1.
그래, 이런 한 사람만 있으면 살아납니다. 1884년 1월 26일 날 위대한 맥아더가 태어났어요. 100년 뒤에 1984년 1월 26일 날 내가 태어났어. 맥아더는 지고 나는 뜨고. 내가 고민하는 거예요. 성경대로 한 사람만 살면 나라가 산다는데 한 사람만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에스더 같이 나라가 산다는데, 그래도 우리 셋째 딸이 에스더야. 기도하는 딸이 되라고. 우리 딸, 우리 딸. 내가 여기 온 목적은 사위를 구해야 돼. 임자 있어. 우리 딸 25살, 셋째 딸 에스더. 근데 이 에스더가요, 5살에 따라왔는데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막 병든 자 보고 귀신 들린 거 보고 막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까 초등학생 3학년이 기도해도 귀신이 떠나가. 우리의 이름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예수 이름의 능력 때문에 3학년이 기도해도 귀신이 떠나가요. 그래서 우리 교회 전도사님이 됐어. 3학년이 기도했는데 심장병이 났어. 또 우리 교회 전도사님이 됐어. 그러니까 우리 셋째가 벌써 틀리더라고. 넷째도 그래서 하나 더 낳았어. 내가 위 목사님 손주를 벌써 부러운데 나는 넷째를 낳았거든. 우리 넷째는 그래서 사무엘이라고 해요. 사무엘. 3일 동안에 시대가 태평했다. 그래서 야, 이런 사람을 어디서 만들지? 네가 나라. 성령의 감동을 받고 필리핀에 가서 넷째를 낳은 거야. 이번에 고등학교 졸업해 190cm. 그 예비 며느리도 또 구해야 돼. 아빠가 할 일은 그거잖아요. 어제 우리 정말 우리 위 목사님 가정이 이렇게 온 가족이 복음화돼서 사역하는 걸 보니까 일찍 헌신하셨더라고. 19살 때부터 사역을 했대. 전도사. 난 27에 했는데 한참 선배야. 연배는 비슷한데, 그래서 제가 가서 조금 이제 사역을 하는데, 예전에 안산에서 개척을 했는데 하여튼 뭐 좀 통하는 게 있어서 산기도를 같이 다녔잖아요. 목사님은 까먹었어. 나는 목사 안수 받고 목사님은 나보다 좀 늦은데 전도사님인데 뭔가 영빨이 있는 것 같아.
내가 웬만한 사람한테 이렇게 고개 숙이는 거 뭐 절대 못하는데, 내가 주님을 만난 사람인데 뭔가 틀려서 에덴 기도원에 가서 내가 안수 한번 받았어. 겸손하죠. 목사님이 능력 있는 게 아니고 내가 겸손한 거예요. 전도사님 안수 한번 하세요. 내가 탁 안수 받고, 그래서 내가 지금도 조금 좀 하는 것 같아. 안 죽고 아직도. 이게 은혜를 사모해야 돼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런 선교적인 방식을 가지고 전략적인 인재 육성, 산업, 목표, 전략적인 중보기도, 전략적인 기업, 이런 기업 하나만 있으면 다 살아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목사님은 그런 전략가예요. 내가 보니까. 여기 새창조교회 교인들 한 200명이면 대한민국이 충분해. 일당 100. 그래가지고 여기 장교 훈련시키는 거예요. 훈련이 전문가예요. 자, 3, 4. 이거는요, 목회자들이나 평신도나 사업가도 어디를 가도 오늘처럼 십자가가 있어, 고난이 있어. 그걸 통과해야 돼. 편한 교회가 어디 있어요? 십자가 없는 교회 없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가야 돼. 십자가가 있어야 부활도 있고 십자가가 있어야 영광이 있는 거예요. 그 목사님 오리지널 복음을 전하잖아요. 야, 내가 옛날에 안수받은 거 헛받은 건 아니구나. 시원한 거예요. 목사님 설교 들으니까 시원하죠? 목사님 설교 듣고 좀 지루한 사람은 조금 영적으로 좀 회개를 해야 돼. 저런 설교 들으면 십자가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나는 눈물이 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었다는데 멸시천대받고 조롱받고 그 생각만 해도 너무 가슴이 뛰잖아. 우리 죄가 아니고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는데. 5. 제가 이 구축을 해놓고 이제 교두보를 조금 구축해서, 자, 다음 보세요. 다음 빨리빨리 갑시다. 6, 7, 8, 9, 10.
내가 매일 전쟁 영화, 드라마, 다큐멘터리 보고 이것만 연구하는 거예요. 성경도 보고 어떻게 하면 이길까? 마귀에게 이겨야 돼. 이겨야 영광이야. 이긴 자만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는다 그랬어. 이긴 자에게 하늘 보좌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고, 흰 옷은 아닌데 너희가 낙원에서 나와 함께 다니리라. 이겨야 영광이야. 지면은 별 볼 일 없어. 돈 때문에 사람 목숨이 파리처럼 죽이는 나라. 제가 기도하다가 주여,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따라합시다. 가서 제자 삼으라. 경찰청에 들어가서 그분들을 제자 삼기 위해서 한국으로 모시고 왔어요. 경찰청 간부 8명을 데려왔는데 여기 와가지고 다 천주교인이잖아요. 개신교 목사님들 이런 데 가서 예배드리고 안수기도 해주는 거예요. 바람 잡아가지고. 따라합시다. 원수를 내 몸처럼. 그게 고난주간의 메시지입니다. 할렐루야. 저분들 데려와서 그때 대령이었는데 이번에 3스타가 됐어요. 근데 참.